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안녕, 난 리디아야. 얘, 얘는 내 동생 켈라비고 교회에서 곧 만나자. 안녕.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My God is so big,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is so big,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The mountains are His, the rivers are His, the stars are His handiwork too. My God is so big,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is so great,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is so great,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made the trees, my God made the seas, my God made the elephants too. My God is so great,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for you.
I've got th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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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down in my heart. I've got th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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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to stay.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I've got the peace that passes understanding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down in my heart. I've got the peace that passes understanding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to stay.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샬롬 조이스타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예쁘게 손 모으고 기도로 주일 예배를 시작한 조이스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구월에 kindergarten 들어갔지요. 우리 리디아, 케일럽, 그 동생 케일럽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인사 전해줘서 고맙고요. 우리 기도해주신 리디아 어머니, 공조원 집사님께도 큰 감사 인사 드립니다. 자, 오늘도 말씀 속으로. 오늘 성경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이분. 보이나요, 친구들? 보이나요? 예, 바로 이분 히스기야 왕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이풀 친구들. 내 이름은 히스기야예요. 남유다의 왕이었지요. 사람들은 나를 히스기야 왕 또는 기도의 왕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하하하하. 왜냐고요? 내가 기도를 아주 아주 많이 해서 그렇다네요. 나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부탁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받았지요. 와, 조이스타 친구들, 우리 히스기야 왕께서 기도를 많이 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정말 많이 만나셨대요. 자, 우리 히스기야 왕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놀랍고 즐거운 성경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히스기야 왕, 이따가 말씀에서 다시 만나요.
김쌤과 함께 말씀 속으로. 히스기야의 기도. 친구들, 기도가 무엇인 것 같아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 수 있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어요. 따라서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워질 뿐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응답을 체험해요. 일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 목사님을 알고 있나요? 팔십 세가 넘은 조지 뮬러 목사님이 한 학생으로부터 어떻게 그렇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었느냐는 질문을 받았어요. 목사님은 몸을 천천히 일으키더니 의자를 향해서 돌아서서 무릎을 꿇고 앉아 깍지 낀 손을 얹고 잠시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일어나 이게 비결이요. 비결은 이것뿐이요. 라고 대답했어요. 바로 기도가 답이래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기적을 일으키신 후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기도로 기적 같은 응답을 받은 히스기야 왕을 소개할게요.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이었어요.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어요. 스물다섯 살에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일에 집중했어요. 당시에는 우상숭배가 엄청났어요. 성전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더러운 것들이 가득했고 예배가 드려지지 않고 있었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예배임을 기억하고 성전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시작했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날인 유월절도 성대하게 지켰어요. 이뿐 아니라 곳곳에 있는 우상과 우상에게 예배하는 신당을 깨트리고 부수어 버렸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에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히스기야 왕에게는 고칠 수 없는 병이 있었어요. 병이 점점 심각해지는 중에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왕위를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십시오. 왕은 곧 죽을 것입니다. 병 때문에 죽을지도 모른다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고 확실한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만큼 죽는다는 말씀을 들은 그의 마음에는 절망과 두려움이 몰려왔어요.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곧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성경에 낯을 벽으로 향하고 라고 나와요. 이 말은 벽만 보고 기도했다는 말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도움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겠다는 뜻이 담겨 있어요. 그는 통곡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어요. 성전을 성결하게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우상을 깨뜨린 것은 히스기야 왕이 잘나서 한 일이 아니에요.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때문이었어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에 즉시 응답하셨어요. 기도의 응답이 얼마나 빨랐는지 이사야 선지자가 예루살렘 궁전 중앙에 도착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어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를 낫게 하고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다. 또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이후에 이사야 선지자는 무화과 반죽을 히스기야 왕의 상처에 놓으라고 말했어요. 그대로 하자 병이 낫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징표를 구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해시계의 그림자가 십 도 나아가거나 또 물러날 것이라고 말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그림자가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보다는 십 도 물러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해가 질 때가 되면 해시계의 그림자는 길어지겠죠? 그래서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그림자는 금방 길어져요. 그래서 반대로 히스기야 왕은 그림자가 십 도 물러나는 것, 즉 그림자가 짧아지는 쪽을 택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해시계의 그림자가 뒤로 십 도 물러났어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움직여요. 히스기야 왕은 곧 죽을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응답되고 하나님의 뜻은 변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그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는 진실했어요. 딴 생각하거나 한눈 팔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면서 기도했어요. 또 그의 기도는 간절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면서 기도했어요. 절박할 때, 간절할 때만 흘릴 수 있는 눈물이었어요. 히스기야 왕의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병을 고치실 뿐 아니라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키셨어요. 두 번째, 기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히스기야 왕의 기도는 대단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질병을 주시고 죽음을 예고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혼 좀 나보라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기도하게 만들려고 주신 거예요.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기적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기도한다고 착각해요. 하나님, 나 기도했으니까 당장 응답해 주세요. 라고 억지를 부릴 때가 많아요. 이것은 잘못된 모습이에요. 기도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때, 응답을 주실 때, 기적을 주실 때 먼저 기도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히스기야 왕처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진심으로 진실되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외울 말씀 읽어볼게요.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이야, 말씀 잘 들었어요, 히스기야 왕. 그런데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 궁금한 게 좀 있는데요. 어, 왕께서는 기도하는 게 어렵지 않으셨나요? 매일 그렇게 오래 무릎 꿇고 기도하면 다리가 막 저리고 좀 아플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요, 이거는 저희 친구들이 어, 대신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저 이런 친구들이 있대요. 히스기야 왕, 어, 눈 감고 기도하면요, 갑자기 깜깜해져서 무서울 때도 있고요. 또 어떤 때는요, 기도하다가 으, 막 졸릴 때도 있어요. 우우우우우우우. 허허, 우리 친구들 참 귀여운데요. 흠, 그럴 수도 있지요. 눈을 감는 게 무서울 때는 엄마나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의 손을 같이 잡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 아빠, 아버지시잖아요. 처음에는 어려운 기도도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기도를 시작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늘의 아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손을 잡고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실 거예요. 나 히스기야 왕은 늘 그렇게 하나님과 기도로 얘기했어요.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죽을 병에 갈린 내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겠어요? 그건 늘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기도로 대화하면서 나의 어려움, 슬픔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풀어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우리 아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길 바래요. 하하하하. 히스기야 왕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우리 조이스타 친구들을 위해서 또 코로나로 어, 다른 또 다른 일들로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 그리고 저희 가족과 무엇보다 저 자신을 위해서도 매일매일 더 많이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저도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히스기야 왕께 감사하다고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다 같이 기도할게요. 오른손 올리고 왼손 올리고 두 손을 모아서 짝짝짝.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대요. 내가 기도할 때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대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힘들거나 슬플, 슬프거나 어려울거나 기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해요. 기도로 하나님 매일매일 같이 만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고요. 자, 우리 친구들 기억해요. 매일매일 더 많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어, 예수님의 <laughs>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요. 음, one, two, two weeks 지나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추수감사절이에요. 우리 조이풀 친구들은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영광, 감사를 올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부터 아침, 저녁 매일매일 주기도문 아침에 한 번, 또 저녁에 한 번 하면서 우리 주기도문 외워 외워 외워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기도문 외우는 것을 엄마가 비디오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선생님이 준비해서 추수감사절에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주기도문 한번 하나님께 드려보아요. 자, 자세한 내용은요, 카카오톡 메신저를 통해서 어머님께 어, 전체 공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예배를 마치겠고요. 우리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 마칠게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
One day, Jesus was praying in a certain place. When he finished, one of his followers said to him,
Lord, teach us to pray.
And Jesus said,
When you pray, say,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Our dear Father. Our Father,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Our dear Father, our dear Father, our dear Father.